2016년 5월 20일 오늘의 날씨 구름 조금. 제목 안전문화체험 한마당. 오늘은 승희와 함께 2016년 안전문화체험 한마당에 갔다. 이곳이 바로 안전문화체험 한마당이 열리는 곳. 학교에서도 안전훈련은 해봤지만 체험 행사에 직접 와본 건 이번이 처음이다. 과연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출동. 안전체험 한마당은 어떤 행사입니까?
네, 안전체험 한마당은 그 6, 7세 그 영유아부터 초등학교 4, 5, 6학년, 그다음에 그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안전문화 의식을 향상하기 위한 그 체험 행사도 하고 공연도 하는 그런 행사거든요. 그 6, 7세 어린이들은 안전 뮤지컬, 그다음에 4, 5, 6학년 초등학생들은 도전 안전 골든벨 행사, 그다음에 어른들은 안전 공연을 통해서 안전문화 의식을 향상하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재난, 화재, 생활, 교통 등등 다양한 안전 체험 부스들을 만날 수 있는 곳.
고리를
보고 듣기만 하는 수업이 아니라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이곳의 가장 큰 매력.
그냥 쭉 당기시면 빼시면 돼요.
안전훈련을 미리 받아두면 위기 상황이 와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잘 배워야지. 신나게 체험도 하고 안전수칙도 익히고 그야말로 일석이조.
이게 어떤 건지는 TV나 누가 심장마비가 왔을 때 심장을 압박함으로써 혈액을 돌려서 산소를 뇌에 공급해주고 다시 심장을 뛰게 하는 원리예요. 그럼 깍지를 껴서 이게 누르면 안 돼, 들어올.
배운 내용만 잘 기억해도 내 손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한다.
불 30번 하는 거거든요. 불 때는 잡고, 그래요?
절대 까먹지 말아야지.
그렇죠. 코를 놔주고 다시 한 번 더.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체험 완료.
저기 의식 없는 환자를 봐야 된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예.
한쪽에서는 안전 관련 물건들도 볼 수 있었는데 TV로만 봤던 물건들을 실제로 보니 뭔가 신기했다.
는 비상 식량이랑 비상 장비들 그런 것들 전시해 놓은 자리야. 그래서 돌리면은 불이 나는 거야. 이런 게 있으면 배터리가 다 닳아도 전기가 나갔을 때 불을 밝힐 수가 있는 거지.
이런 것도 있다니 그야말로 신세계! 안전에 대해 보고 듣고 느끼는 그야말로 오감 만족 안전체험 한마당.
다시 버튼 쭉쭉. 이렇게 하면 이제 뭐 등산이 사고가 났어요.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놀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했다. 지루할 틈 없이 안전에 대해 알 수 있었던 시간.
한 번 더. 됐어.
여기 오길 정말 잘했다.
네, 생존해. <laughs>
오늘 어땠어?
안전에 대해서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못했던 경험도 할 수 있어서 좋았어. 너는 어땠어?
나도 재밌었고 다음에 이런 기회가 왔으면 또 오면 좋겠어. 그리고 몰랐던 것도 알게 돼서 좋았어.
승희와 추억도 만들고 즐겁게 구경도 하고 체험을 통해 안전에 대해 속속들이 알아본 오늘 하루. 이곳에서 안전의 중요성을 더더더 깨닫게 됐다. 색다른 경험도 하고 특별한 체험도 하고 오늘 하루 정말 재밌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고가 와도 놀라지 않고 잘 대응할 수 있을 것 같다. 앞으로 안전수칙도 잘 지키고 안전에 대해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 오늘 일기 끝!